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주 중 한 분으로 손꼽히는 정조대왕, 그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단 한 명의 여인이 있었다면 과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그리고 그 애틋한 인연은 어째서 피할 수 없는 비극으로 치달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한 나라의 왕이라는 거대한 숙명과 한 개인의 지극한 사랑, 그리고 거스를 수 없었던 시대적 비극이 어떻게 한 사람의 삶을 뒤흔들었는지 그 숨겨진 이면을 통해 정조라는 인물의 인간적인 면모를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단순한 궁중 로맨스를 넘어선 한 시대를 관통하는 애절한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시죠. 시계바늘을 한참 거슬러 올라가 이야기는 정조가 아직 어린 세손 이산으로 불리던 시절로 향합니다. 당시 조선의 궁궐은 영조대왕의 만년으로 접어들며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긴장감에 휩싸여 있었죠. 당쟁의 칼날은 언제든 날카롭게 번뜩였고 어린 세손 이산의 위치는 하루아침에 위태로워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을 겨누는 수많은 시선과 음모 속에서 고독하게 자신의 운명을 감내해야 했죠. 그런 숨막히는 궁궐 생활 속에서 이산의 눈길을 사로잡은 한 평범한 궁녀가 있었습니다. 바로 훗날 의빈 성씨가 되는 덕임이었습니다. 덕임은 여느 궁녀들과 다를 바 없는 소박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남다른 총명함과 강직한 성품을 지니고 있었죠. 궁궐 서고의 한적한 구석에서 고요히 책장을 넘기며 지식의 바다에 깊이 빠져들곤 했습니다. 어린 이산은 그런 그녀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며 복잡한 정치적 현실과는 동떨어진 순수하고 강인한 내면에 점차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궁궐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 곳에서도 덕임은 마치 작은 등불처럼 빛을 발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린 세손의 불안한 마음속에 그녀는 알 수 없는 위안이자 호기심의 대상이 되어갔습니다. 이산은 자신의 고독하고 위태로운 일상 속에서 덕임의 존재가 주는 잔잔한 위로를 느끼곤 했습니다. 때로는 은밀하게 오가는 서신을 통해, 때로는 스쳐 지나가는 짧은 눈빛 교환 속에서 두 사람의 인연은 조금씩 깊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겉으로 드러내기 어려운 조심스럽지만 순수한 감정의 교류였습니다. 궁궐의 엄격한 규율과 주변의 날카로운 시선 속에서 이들의 만남은 마치 비밀스러운 정원처럼 조용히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이산에게 덕임은 단순한 궁녀가 아닌 자신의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존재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 시절 정적들의 끊임없는 견제와 음모 속에서 이산은 늘 외로웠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낼 수 없었고 언제나 자신을 둘러싼 위협에 대비해야만 했죠. 하지만 덕임과의 만남은 그에게 잠시나마 숨통을 트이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책을 통해 지혜를 나누고 때로는 필담으로 마음을 전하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갔습니다. 비록 신분과 처지는 달랐지만 서로를 향한 순수한 마음은 그 어떤 장벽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위태로운 시대 속에서 싹튼 그들의 인연은 과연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이제 막 시작된 이야기는 앞으로 펼쳐질 더 큰 운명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린 세손 이산과 궁녀 성덕임 사이에 피어났던 조심스러운 유대감은 그렇게 깊은 뿌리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흘러 마침내 이산은 보위에 올라 정조라는 이름으로 조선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죠. 이제 그들의 관계는 더 이상 궁궐 서고의 한편에서 조용히 이어지던 순수한 교류에 머무를 수 없게 됩니다. 지존의 자리에 오른 정조에게 성덕임은 단순한 궁녀를 넘어 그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 특별한 존재였을 테니까요. 왕이 된 정조는 덕임을 잊지 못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녀를 향한 마음은 더욱 확고해졌죠. 그는 덕임에게 수차례 자신의 후궁이 되어달라 간곡히 청합니다. 이는 단순히 왕의 명령이 아니었어요. 진심이 담긴 간절한 구애였죠. 때로는 직접 적어내려간 애틋한 서신으로, 때로는 가까운 이를 통해 은밀히 마음을 전하며 덕임의 곁에 함께하고 싶다는 소망을 끊임없이 내비쳤습니다. 한 나라의 군주가 한 여인의 마음을 얻기 위해 이토록 끈질긴 정성을 쏟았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덕임은 정조의 제안을 쉽사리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왕의 지극한 총애를 받는 것은 모든 궁녀의 꿈이자 최고의 영광이었을 텐데 그녀는 왜 그 자리를 선뜻 택하지 않았던 걸까요? 아마도 덕임은 자신이 지켜온 소박한 삶의 가치를 잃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녀는 그저 한 명의 궁녀로서 주어진 자리에서 맡은 바를 다하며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아가기를 바랐을지도 모르죠. 왕의 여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신분 상승을 넘어 거대한 궁궐의 암투 속으로 뛰어들어 끝없는 견제와 질투에 맞서야 하는 일임을 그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무게와 고독, 그리고 언제든 자신을 겨냥할 수 있는 위협에 대한 두려움이 그녀를 망설이게 했을 겁니다. 또한 후궁의 자리는 개인의 선택을 넘어선 정치적인 의미를 가졌을 겁니다. 왕실의 후사를 잇고 권력의 균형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위치였으니까요.
주변 대신들의 날카로운 시선과 압박, 그리고 왕실 어른들의 기대와 견제 속에서 덕임은 더욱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겁니다. 그녀는 어쩌면 정조의 사랑이 자신에게, 그리고 그에게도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할까봐 염려했을지도 모릅니다. 순수했던 감정이 궁궐의 복잡한 역학 관계 속에서 정치적 도구가 되는 것을 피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왕의 지극한 총애는 때로는 질투의 대상이 되어 또 다른 위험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것을 그녀는 어렴풋이 짐작했을 겁니다. 하지만 정조는 그녀의 거듭된 거부에도 불구하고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집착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한 진실한 사랑의 표현이었을 겁니다. 왕으로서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그였지만 덕임의 진심만은 억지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정조는 기다렸습니다. 그녀가 마음을 열고 스스로 선택할 때까지 끈질긴 인내심으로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며 기다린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한 궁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이토록 오랜 시간과 정성을 기울였다는 사실은 그들의 인연이 얼마나 특별하고 깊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일 겁니다. 권력과 사랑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힘 사이에서 이들의 이야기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까요? 그렇게 오랜 시간 한 나라의 왕이 한 궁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기다렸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덕임은 정조의 끈질긴 진심 앞에서 결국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어쩌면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외면할 수 없었을지도 모르죠. 왕의 지극한 사랑이 단순한 권력이 아닌 진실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마침내 깨달았던 걸까요? 혹은 시대가 그녀에게 부여한 운명 앞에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궁녀 성덕임은 정조의 승은을 입어 특별한 여인이자 훗날 의빈이라는 지위를 얻게 되죠. 그녀의 선택은 개인의 운명을 넘어 조선 왕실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될 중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이제 비로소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정조에게 의빈 성씨는 단순한 후궁이 아니었죠. 오랜 시간 곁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해온 그 어떤 여인보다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왕은 그녀에게 아낌없는 총애를 베풀었고 의빈 또한 그런 왕의 마음을 헤아리며 지혜롭게 궁중생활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사랑은 귀한 생명으로 이어지죠. 1782년 의빈 성씨는 왕의 첫 아들이자 조선의 미래를 책임질 원자 문효세자를 낳습니다. 이 소식은 왕실 전체에 기쁨을 안겨주었고 특히 정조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행복을 선사했을 겁니다. 왕은 문효세자를 자신의 후계자로 삼아 나라의 안정을 다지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어린 문효세자가 궁궐 안을 뛰어다니며 밝은 웃음을 선사할 때마다 정조와 의빈 성씨의 얼굴에는 더없이 따뜻하고 다정한 미소가 피어났을 겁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린 듯 두 사람의 삶에는 더없이 따뜻하고 행복한 순간들이 가득했었죠. 그들의 사랑은 이제 궁궐 깊숙한 곳에서 빛을 발하며 조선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궁궐의 행복은 언제나 위태로운 유리잔과 같았습니다. 왕의 지극한 사랑과 후계자의 탄생은 동시에 예측할 수 없는 그림자를 드리웠죠. 의빈 성씨가 정조의 깊은 총애를 받는 동안 다른 후궁들과 궁녀들의 시선은 차갑게 얼어붙어 갔을 겁니다. 그들의 질투와 시기는 보이지 않는 칼날이 되어 의빈 성씨를 향했을 테죠. 궁중 암투는 언제나 조용하고 은밀하게 진행되는 법이니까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권력과 사랑을 둘러싼 미묘한 신경전이 끊이지 않았을 겁니다. 더구나 문효세자가 원자로 책봉되면서 의빈 성씨의 위치는 더욱 견고해졌지만 동시에 그녀는 정치적 견제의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왕의 총애와 세자의 어미라는 지위는 그녀를 높이 올려놓았지만 동시에 수많은 이들의 표적이 되게 만들었던 것이죠. 세자 책봉식은 왕실의 가장 중요한 의례 중 하나였죠. 어린 문효세자가 정식으로 왕세자의 자리에 오르는 그날은 성대한 잔치와 더불어 왕실의 권위를 만방에 과시하는 자리였습니다. 화려한 의복과 엄숙한 의식 속에서 정조는 자신의 아들을 통해 조선의 미래를 확고히 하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성대한 의식 이면에는 복잡한 정치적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왕세자의 존재는 곧 다음 권력의 향방을 결정하는 것이기에 조정 대신들과 외척 세력들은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 촉각을 곤두세웠을 테죠. 의빈 성씨는 아들의 밝은 미래를 꿈꾸면서도 동시에 이 모든 상황이 자신과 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을지도 모릅니다. 왕의 여인이자 세자의 어머니로서 누리는 행복이 커질수록 그림자 또한 짙게 드리워지는 것을 그녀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을 테니까요. 과연 이 위태로운 행복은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었을까요? 그 위태로운 행복은 채 만개하지 못하고 너무나 빨리 시들어버리고 말았죠. 왕실의 기쁨이자 조선의 미래였던 어린 문효세자가 갑작스러운 병마에 쓰러진 순간 정조와 의빈 성씨의 세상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을 겁니다. 그토록 애타게 염원하며 얻었던 귀한 아들이 병상에서 위태롭게 숨을 거두는 모습은 그 어떤 고통보다 참담했을 테죠. 궁궐은 일순간 깊은 슬픔에 잠겼고 정조는 사랑하는 후계자를 잃은 비통함에 주저앉아 오열했을 겁니다. 의빈 성씨의 마음은 또 어떠했을까요? 가슴으로 품어 낳은 자식을 먼저 떠나보내는 어미의 심정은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는 깊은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눈물은 마를 새가 없었을 테고 왕의 총애와 세자의 어미라는 지위가 가져다 주었던 모든 행복은 한순간에 빛을 잃었을 겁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듯 그들의 찬란했던 시간은 비극의 그림자에 갇히고 말았죠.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의 어린 둘째 딸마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연이은 상실은 정조와 의빈 성씨를 헤어나올 수 없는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마치 하늘이 그들에게 더 이상의 행복을 허락하지 않으려는 듯 잔인하게 모든 것을 앗아가는 것만 같았을 겁니다. 삶의 모든 빛이 꺼져버린 듯한 깊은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붙잡고 겨우 버텨냈을지도 모릅니다. 연달아 찾아온 이별의 고통은 그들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았을 테죠. 그리고 그 모든 비극의 무게는 결국 의빈 성씨의 여린 몸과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어린 자식들을 연달아 떠나보낸 감당할 수 없는 고통과 깊은 상실감은 그녀의 생명력마저 갉아먹었던 것일까요? 문효세자가 세상을 떠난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 의빈 성씨 또한 병석에 눕게 됩니다. 왕의 지극한 간호와 모든 궁중의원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결국 사랑하는 정조와 남은 가족들을 뒤로한 채 30세대 꽃다운 나이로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한때는 왕의 가장 깊은 사랑을 받았던 여인이 그렇게 쓸쓸하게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져 버린 것이죠. 그녀의 죽음은 정조에게 또 한 번의 거대한 충격이자 감당할 수 없는 슬픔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이 연이은 상실은 조선의 개혁 군주 정조에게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강인한 면모로 조선을 이끌었던 그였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한 인간으로서의 슬픔 앞에서는 그 어떤 왕의 위엄도 소용없었을 테죠. 그는 의빈 성씨의 죽음을 기록하며 내 마음이 찢어지는 듯하다고 고백했고 그녀의 무덤을 직접 찾아 비통함을 삭이지 못해 오열했습니다. 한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왕이 이토록 절절한 개인의 슬픔을 부두로 기록으로 남겼다는 것은 그가 겪었던 고통이 얼마나 깊고 사무쳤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는 의빈 성씨의 능호를 직접 휘경원이라 짓고 그녀를 기리는 애절한 제문을 수없이 작성했습니다. 그 글 속에는 왕의 자리를 넘어 한 여인을 지극히 사랑했던 한 남자의 사무치는 그리움과 끝없는 애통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연이어 먼저 떠나보낸 정조의 삶은 이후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을 테죠. 아무리 위대한 군주라 할지라도 개인의 비극 앞에서는 한없이 나약한 인간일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그의 기록을 통해 다시 한번 가슴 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권력의 정점에 선 왕조차 피할 수 없었던 인간적인 고뇌와 비극적 운명, 바로 그것이 정조와 의빈 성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울림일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궁중 로맨스를 넘어 삶의 유한함과 운명의 잔인함을 일깨워주는 듯하죠. 정조의 위대한 업적 뒤에 가려진 이러한 인간적인 고뇌와 슬픔은 오늘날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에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역사는 단순히 사건의 나열이 아니라 그 속에서 고뇌하고 사랑했던 수많은 인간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요. 권력과 운명 속에서 피어났던 한 왕의 지고지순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시대적 비극과 맞물려 어떻게 애절한 궁중 비극으로 변모했는지를 통해 우리는 오늘날 우리 주변의 관계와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처럼 위대한 인물의 개인적인 비극은 그의 공적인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정조의 또 다른 면모를 탐구하며 그의 시대가 품었던 빛과 그림자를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